대학교 체육대회 때 있던 일이에요. 학교 캠퍼스가 작아서 천호동 한강공원을 체육대회 장소로 잡았어요. 근데 매점 음식도 비싸고 땡볕인데 쉴 곳도 마땅치가 않았어요. 화장실도 냄새나는 과자, 간이 화장실 서너 개가 전부였죠. 저는 화장실에 안 가고 참다가 체육대회 끝나갈 때쯤 폭발할 것 같아서 간이 화장실로 향하는데
몸이 터져버릴 것 같은 때가 있어요.
갑자기 선배가 불러서 다시 돌아가야 했어요. 그때 어떤 아줌마가 네 개에 놓여있던 간이 화장실 중에 한 곳으로 들어가더군요. 그런데 갑자기 간이 화장실 쪽에서 커다란 트럭 한 대와 지게차가 천천히 다가가는 게 아니겠습니까? 그리고 지게차가 한강공원에 있는 간이 화장실을 하나씩 옮기기 시작했어요. <laughs> Oh my God! 저기 네 번째 칸에 아줌마가 들어가 있는데 지게차는 두 번째 화장실을 트럭에 싣고 있었고, 놀라서 친구한테 야, 저기 화장실 사람인데 트럭에 싣게 생겼어. 야, 뭔 소리야, 말도 안 돼. 아줌마가 저기 들어가는 거 봤다니까? 야, 지게차 기사가 확인했겠지. 설마 그냥 싣겠니? 분명히 안 나왔는데? 그때 지게차가 네 번째 간이 화장실에 지지대를 넣고 들어올리기 시작했어요. 어? 화장실에 진짜 사람이 있다니까? 다른 사람들은 저보고 헛것을 봤다고 하더군요. 지게차는 네 번째 간이 화장실을 싣기 위해 시작했고, 저도 제가 헛것을 봤나 보다 하는 순간 트럭 위에 간이 화장실 문이 열리고 아줌마가 나왔어요. 이 사람들이 미쳤어. 뭐하는 짓이야. 이씨. 지진 나는 줄 알았잖아. 용변 보다가 지금. 아, 그럼 안에 있다고 말을 해야죠. 뭐야 인간아. 고성이 오가는 그때 트럭 위에 있던 첫 번째 간이 화장실 문이 열리더니 아저씨 미쳤어요? 이어서 두 번째 칸이 열리더니 큰일보다 저승 갔다 왔네.
어.
세 번째 칸에는 할아버지가 나왔어요. 뭐하는 짓 들여 자식아! 어! 재미난 광경이었어요.